안녕하세요. 저는 하연에스 블리핑 하연. 열중하고 있어. 어? 응? 응?
네.
아, 좀 많이 열심히 하고 있어서 목소리만 하는 아빠입니다. 오늘은 아빠랑 같이 하는 슬라임. 그날 아빠가 제가 슬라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빠도 뭔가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또 바풍을 하는, 어, 이제 아빠도 살짝 조금 잘해요.
오.
서툴긴 하지만.
오.
찍었어. 자, 이제 저가 하는 것을 보실 텐데요. 잘 봐주세요. 아, 잠깐만. 머리카락이 들어갔어. 여러분, 뭐 액계티비나 이런 거 많이 보셔요? 저는 엄청 좋아해서 혼자 있을 때 많이 보기도 합니다. 진짜 제가 한 이 학년 때부터 시작했는데 굉장히 뭔가 좋은 것 같아요. 생크림 쭉. 오! 아빠 거 됐다. 또 됐어요. 안 보이겠지만. 아빠도 요즘 오! 잘하네요. 지금 아빠 표정이 굉장히 좋아하는 표정이에요. 네, 저희가 또 이렇게 오랜만에 하연 뉴스 브리핑을 찍게 되네요. 음료에 묻을 뻔했다. 하연 뉴스 브리핑 오랜만에 찍어서 너무너무 좋고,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. 늦었지만. 그런데 또 제가 이제 사 학년이 됐어요. 사. 그래서 이제 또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해서.
오늘은 특별히 편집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아빠 너무 잘하는데요? 이천이십오 년에 새해 된 거 어, 잘 돼서 너무 좋고, 마지막은 아빠의 바풍으로 마무리할게요. 안녕!